그러니 그걸 본 전국 국민들이 얼마나 조롱했겠습니까? 여러분, 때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도 노아의 심판 때도 노아에게 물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해 주셨고 방주를 말씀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기간만 해도 120년이 걸렸습니다. 120년. 정확한 심판의 때는 말씀해 주지 않으셨지만 노아와 그의 가족들과 각 쌍의 동물들을 구원할 수 있는 방주를 만들라고 지시한 말씀은 곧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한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롯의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시키려 두 천사가 가면서 아브라함 집에 들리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그 소식을 알고 그 두 천사에게 간청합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 의인 10명만 있으면 성을 멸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받아내지만 소돔과 고모라 성에는 그런 의인 10명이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주 인자가 오는 날도 노아의 때와 롯의 때와 같다고 하시는 말씀대로라면 정말로 주님의 말씀대로 때가 찼다고 하시는 그 말씀들을 우리가 새롭게 되새겨봐야 합니다. 이미 예수님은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 구원의 방주를 만드셨습니다. 십자가는 구원의 방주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거꾸로 뒤집어 보면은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재림의 약속을 이루는 때는 사실은 이제 거의 다 왔다는 거예요. 이미 이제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은 증거되었어요. 그 복음을 믿든 안 믿든 그것은 본인들의 문제입니다. 근데 그래요. 어떤 분들은 아유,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 2000년이나 지났다. 그런데 그래도 지금까지 안 오신 거 보면은 그걸 뭘 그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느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죠. 성경을 보면 너무나 분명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사복음서나 바울의 서신서를 보면은 요한계시록까지 읽어보면 결국은 메시지는 하나에 귀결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하나님의 구원의 그 사랑을 이루는 귀결을 되는 그런 사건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에도 크리스마스를 통해서도 아마 잘 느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날도 교회에 우리가 여러 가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마찬가지입니다. 또 교회의 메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항상 주님의 재림, 다시 오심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종말주의자가 되라는 거 아닙니다. 다 뭐 팔고 이것저것 다 처분하고 흰옷 입고 어디 모이라 그렇게 살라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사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신문에 아티클을 하나 읽었는데 이거 실질적으로 미국에서 연구한 사람, 실질적으로 매일매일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이 죽음에 대한 그 의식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실제로 훨씬 더 수명이 오래 오래 살았다라는 것을 연구 결과 나왔다는 것을 제가 아티클을 읽어봤어요. 뭐 그 이유야 이제 여러 가지 있죠. 여러분들 짐작하겠죠. 죽음을 항상 내가 오늘 죽을 수 있다. 나는 내일 죽을 수 있어. 아니야, 오늘 내가 이제 끝나고 돌아가면서 난 죽을 수 있는 존재야. 그게 너무 심각하게 되면은 무슨 뭐 아주 공황 장애 같은 그러한 병에 걸릴 수도 있지만 그러한 의식, 자기 존재의 그러한 인정을 나는 언제나 죽을 수 있는 존재야 라고 하는 그러한 그 의식 속에는 자기 겸허함, 그리고 너무 그렇게 집착하지 않는 삶을 사니까 그만큼 스트레스가 적게 되고 여러 가지의 그 오히려 삶의 그 건강에 좋은 요인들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건강할 수. 아주 굉장히 흥미롭게 제가 읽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신앙이 사실은 제일 주축이 이거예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고 복받고 그래서 어쩌겠다는 거예요. 구원받고. 예, 그것은 분명히 성경에서 약속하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오늘 보니까 31절에 보니까 그날이 오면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 세간이 집안에 있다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오지 말라 그랬어요. 밭에 있는 자도 뛰어가지 말라, 돌이키지 말라 그랬어요. 미련두지 말라 그랬어요. 롯의 아내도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 전에 빠져나오는데 너무나 너무나 궁금하고 또 두고 온 모든 것들이 자꾸만 생각이 나는 거죠. 저도 그 마음 이해를 해요. 엄마니까 아내니까 그 세간살이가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래서 막 쿵쿵 막 번쩍번쩍 거리는 소리를 들었을 때 아유 내 재산 하면서 딱 돌아보는 순간 소금 기둥이 됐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재림 신앙을 갖는다는 건 그겁니다. 돌아보지 않는 겁니다. 내가 살아왔던 과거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자랑할 만한 과거가 있을 수도 있지만 부끄럽고 나를 옮겨내는 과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억눌리지 않습니다. 돌아보지 마십시오. 재림 신앙은 돌아보지 않는 겁니다. 기대하는 겁니다. 기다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철면피가 되라는 건 아닙니다.
나를 돌아보며 주님 오시면 내가 주님과 함께 영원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살고 있는 건 나의 세간살이, 거기에 물론 최선을 다해서 가꾸고 일구어내야 하지만 그것이 나의 구원이 되는 거 아니라는 것을 늘 인정하면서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십자가만이 나를 구원하시고 재림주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오직 십자가만이 나를 떳떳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수 있음을 믿고 살아가는 것. 이게 재림신앙입니다. 재림신앙이 무슨 여러분들 몇 월 며칠 날, 야, 어떤 아주 신통한 목사님이 뭐 봤대더라, 뭐 들었대더라, 2020년 몇 월 며칠 날 오신대더라, 장소는 저기 플로리다 어디라, 이게 다 가짜입니다. 여러분. 아무튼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신다는 것, 그건 내가 장담하건대 가짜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도요. 그래도 목사님, 그 목사님이 꽤 아주 영역이 많으시다고. 제가 참 목회를 하면서 정말 답답했던 건 그거예요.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요, 교구 했는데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가르쳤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야. 뭐가 잠깐 보인대. 그리고 막 듣는데 이상하게 그런 거에 그냥 관심을 줘가지고 그냥 나도 그냥 어디 가가지고 이상한 그런 일들을 하는 경우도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종말론자가 되면 안 돼요. 종말주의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종말론적 삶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지금 이제 예배 끝나고 우리가 헌금하는 동안에 주님이 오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 의식이 여러분들을 불안하게 합니까? 오늘 밤에 주님이 오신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 여러분들을 불안하게 합니까? 물론 좀 아쉬운 것도 있어요. 이 세상에 대한 미련은 좀 남아있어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아주 미련이 좀 있어요. 저는 사실은 맨날 이 자그마한 교회 목회만 하다 해서 솔직히 여행을 잘 못 갔어요. 유럽 여행도 좀 한번 가보고 싶고 러시아도 한번 가보고 싶고 내가 가보고 싶을 때 얼마나 많은데 목사님들, 웬만한 목사님들은 다 성지순례 갔다 왔잖아요. 나는 한 번도 못 갔어요. 근데 내가 지금 꿈이에요. 버킷리스트에 버킷리스트. 그냥 가능하시면 여행 좀 <laughs> 다녀오시 한 다음에 좀 나도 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도 있지만 그런 거 미련 두지 말라는 거예요. 하면 좋은데 안 해도 괜찮아요. 보면 좋잖아요. 그죠? 하면 좋죠. 근데 못해도 뭐 큰 문제 있습니까?
여러분, 오히려 재림신앙은요, 내 신앙을 더 잡아주는 거예요. 견고케 합니다. 건강하게 만듭니다. 세상을 열심히 살아가되 세상에 집착하지 않게 합니다. 능력 있게 살아가되 그러나 세상에 미련 두지 않고 주님 앞에서 하나님, 죄 많은 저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내가 주님 오실 때 저 십자가 때문에 내가 구원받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음을 감사합니다, 주님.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재림신앙. 여러분, 이 믿음 가지고 여러분 남은 인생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대림절 셋째 주일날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의 남은 생에 어떤 믿음을 갖고 살아가야 할지를 깨닫게 됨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에 이루어야 할 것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그러나 주님 언제라도 이 땅에 오실 때 아무 미련 없이 다 두고 가야 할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가 늘 인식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은 준비한 헌금을